아, 우리 어떻게 해야지?
뭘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지?
Go go go.
우리 같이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됨?
지금 이 상태로 준비 누르면 되잖아.
까먹었어.
준비 누르, 준비 누르면 방 잡히는데?
아니야.
해서 다른 한 명 추가돼가지고.
아, 맞네.
너 데바데 한두 번 해?
아, 나 오랜만에 해서 감을 잃었어. 미안.
그러면서 우리 보고 음주했다고 트롤링 하지 말라고?
내 어그로를 끌 생각은 없지만 끌게 된다면 개 잘할 수 있어.
내 기억으로 너 삼 초 쫓기다가 눕는 기억밖에 없는데?
무슨 소리야. 내가 제일 어그로 잘 끌었는데. 레알 내가 보여주겠어.
아, 뭘 보여준다고요.
아주 불긋불긋하게 보여줄게.
내 차례로군.
야, 니꺼 팽민 앞에 탈모야?
어.
<laughs>
가자! 그래, 얘 머리가 왜 없냐? 아, 이쪽 하얀색이잖아.
아닌, 아닌 것 같은데 탈모 같아.
염색, 염색한 거야, 염색. 네. 내가 트롤질 해줄게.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 에바임.
죽이면 바로 살려야지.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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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라!
에바임.
지구 열두 발. Let's go.
왜 이러는 걸까요?
왜 이러는 걸까요?
너 어디 아파?
무슨 소리야? 아, 나 진짜 지금 치마가 너무 거슬리는데, 이거?
치마?
어. 오케이, 오케이.
너 치마 입고 게임해?
무슨 소리야. 얘 말, 나 말고.
이게 무슨 소리야?
왜 내 근처에 있냐고.
야, 그거다. 루인이다, 불토템.
야, 이거 나 지금 쫓기거든. 빨리 돌려. 뭐든, 뭐든 해.
아, 근데 루인이야.
Anything, anything.
불토템이라고, 불토템.
그럼 이거 끊어치기 하면 되지.
도망쳐! 이거 한, 이거 한 대 맞고 나 튀어야겠다. 이거 한 대 맞고 추진력 얻어서, 어, 뭐야, 그냥 간대?
토템 두 개 찾았는데 두 개 다 불토템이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일단 넌 토템 찾는 데 집중해라. 나는 그냥 발전 끊어치기 할게.
오케이. 자, 갑시다. 발전기 하나 남을 때까지 나 안 죽는다. 응? 일로와. 따라와.
오, 어그로크.
아, 나 세 개, 세 개 찾았는데 세 개 다 아니야.
오, 잠깐만. 잘못된 선택을 한 것 같거든, 내가. 어, 잠깐만. 야, 살려줘! 친구야!
아, 근데 저쪽 상황이 뭔지를 모르잖아.
Oh, shit. Oh, shit, the fucking. 아, 이거 안 좋은데?
이 근방이네.
와, 이거 나 끝까지 쫓을 생각이야. 근데 발전기 너무 안 돌아간다, 진짜. 어?
아니, 토템을 세 개를 찾았는데 세 개 다 불토템이 아니야.
<laughs>
와!
아, 집 안에 있나?
아, 진짜.
설마?
너, 어? 나 칼찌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아, 옛, 옛날 칼찌가 아니지.
찾았다.
간다. 아, 이거 잠깐만, 여기 오아지?
뭔 일이야 도대체?
안 돼.
가서 생중계 띄워야 되나?
아, 진짜, 얘들아, 빨빨 돌리자.
야, 해봐.
오, 이 정도 했으면 세 개는 돌아가야지.
나 하나 거의 클리어.
안 되겠다. 내가 발전기 돌려야겠다. 아, 잠깐만. 얘 어디 갔어?
내 쪽으로 왔는데?
아마 여기 지킬 거야. 그냥 살려야 돼.
나 걸렸다. 나 걸렸다.
음, 그냥 살려야 돼. 그냥 살리세요.
어떻게 내가 살리러 가?
어, 나 어차피 칼찌라서. 오케이, 오케이, 살려라.
바로 못 뛰게 지하 어디냐? 지하 where?
Yes. 오우, 소리 아주 환상적이에요. 아, 잠깐만, 그냥 멀리 있네. 괜찮아.
나 갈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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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봐.
나, 나 지금 계속
아, 너였어?
어.
쫓기고 있다. 야! 이렇게 오네. 뒤 안 보고 뛰었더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돌립시다. 음, 계속 돌려야 돼, 이거.
내 근처네.
내 살리러 감. 일단, 일단, 살려야 돼.
어, 살려, 살려, 살려. 딴 데로 빠진 것 같아.
어, 살리고, 너 멀리 뛰어, 일단. 가자.
야, 진짜.
가자!
근데 너 눈에 너무 많이 띄는 거 아니냐?
아, <laughs> 원래 어그로꾼은 이래야 돼.
소리를 질러.
여기 돌려야겠다.
야, 조심해라. 근처 살인마 있다.
응, 괜찮아, 괜찮아. 내가 어그로꾼이야. 걱정하지 마. 아마 우리 이렇게 다 모여있어도 나, 나 죽일걸?
<laughs> 변태야? 저 위에 있다.
어, 저, 오자, 오자, 오자. 그냥, 그냥 무시해! 오든 말든, 아, 어, 씨.
누가 터뜨렸냐?
누구인가?
도망쳐! 아, 지금 잠깐만. 누구, 누구 때리려고 그러는 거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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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무서운 자식. 어우, 씨, 나였어? 뒤에 있었구나.
이쪽으로 오지 마, 이쪽으로 오지 마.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
어, 거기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오지 말라 그래.
와, 이거 어떡해! 와, 이거 알바지. 아무것도 없는데. 그, 하나밖에 없는 환자.
탈출 안 뜰까?
아니, 아니, 안 떠, 이거. 시간, 시간 지나야 돼. 아, 괜찮아. 이거 발전기 빨리빨리 돌려야 돼.
걸렸다. 걔 살인마 좀 먼 쪽으로 갔어?
갔어, 갔어. 지, 지금 살려, 지금.
어, 쟤 쫓긴다, 쫓긴다, 쫓긴다. 가자, 가자.
아니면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뭐야, 둘 다 오면 어떡해?
아니, 근데 내가 그쪽 보고 있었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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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튀어야 돼.
왜 이러는 걸까요?
쏘리.
이러지 마, 제발.
자, 일단 치료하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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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리 딴 데로 빠져.
아, 이거 안 좋은데? 나 하나, 발전기 하나 남을 때까지 빨리 돌려야겠다.
나 아니다. 다른 쪽 뛰고 있다.
아, 저것만 안 터뜨렸으면.
저 근데 반절 정도 돼 있지 않나?
됐어, 됐어. 됐어, 됐어. 거의 다 돌렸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그러면 거기서 앞으로 쭉 뛰면 하나 더 있잖아. 그거 돌려.
기다려봐.
이거, 이거, 이거 다 나갈 수 있어. 우리가 이긴다. 어, 뭐야?
쏘리.
역시 데린이는 데린데린 하구만.
<laughs> 야, 말 너무
응? <laughs>
아, 근데, 아, 근데 어쩔 수 없어.
심한 거 아니냐?
아, 근데 데린이는 맞아.
맞아?
나도 데린이. 가자! 집에 가자!
우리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이거 얘 한 방이거든? 한 방 보이면 바로 터쳐.
한 방이라고?
엄마, 얘들아, 날려줘. 와! 와, 봐봐. 얘 한 방이라고. 미쳤다.
너 죽잖아.
음, 근데 얘 아마 나 안 걸 거야. 너네, 아, 걸, 거니? 지켜보고, 지켜보고 있는데?
건이, 건이?
이 뭔 개소리야!
아니, 토템을 찾아야지. 죽었네. 그냥 나가자.
다 나가.
저럴, 저럴 때 그냥 버리는 거야.
여기 이쪽에 문 있었어? 건이 너 뒤, 죽은 쪽에?
어, 나, 나 문 열다가 이제 걸린 거야.
아, 그렇구만.
아! 저기 문 왜 막혀있음? 이거 뭔데?
뭐가?
문이 막혀있어.
아, 그, 그거네. 블러드 월드.
그거네, 그
그게 뭐야?
그거 한 명 걸리면은,
맞췄어, 맞췄어.
응, 숨어 있어, 잘.
문 언제 열려?
일단 열긴 열었어.
그거 일, 일 분인가?
근데
야, 이거 너무 더럽잖아. 게임 왜 이래?
잘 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지키고 있어?
아니야, 내 근처야, 근데. 계속 두근두근.
그거, 불토템 안 부시면은 의미 없어. 못 살려.
근데 아까 불토템 어디 있는지를 못 찾았는데.
오랜만에 살인 하나 해볼까?
No, God!
안 돼, 우린 생존자만 한단 말이야.
내가 너네를 상대로 죽이는 거지.
내 근처야. 근처야.
어, 너 쟤 어떻게 나갔네?
바로 나가, 이제.
이건 죽었다, 이거는.
잠깐, 사요나라.
이건 죽었다. 가운데 그 튀어나오는 거 튀어나온다, 이제. 안 돼, 죽는다.
으, 징그러.
잘 가연. 아, 잠깐만. 이 퍽을 좀 바꿔야겠어. 어그로 퍽은,
너무 더럽고 추악한데?
어그로 퍽은 의미가 없어. 발전기 빨리 돌리는 세팅으로 가야겠다.